역겨울 정도로 이재명 찬양하는 매체인데 오십 퍼센트 무너졌고요. 데드 크로스 벌어졌습니다. 긍정평가 사십팔 점 삼, 부정평가 사십팔 점 팔, 데드 크로스 됐어요. 이거 그냥 바로 무너지는 거죠. 뭐 사십 퍼센트대까지. 더군다나 또 하나 문제는, 예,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하... 지금 적자 국채를 백십 조를 발행해서 내년에 나라빚 천사백 조가 돌파하게 되는데 이게 지디피 오십 퍼센트 넘어간다. 지금까지는 우리는 지디피의 국가 채무가 오십 퍼센트가 안 넘게끔 관리가 왔는데 이재명이는 가뿐히 일 년 차에 넘어버리고 육십 퍼센트까지 능가하겠다. 그거는 지가 국채를 발행해서 수백 조를 지가 해먹겠다는 얘기잖아요. 이런 놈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놈을 빨리 못 끌어내려면 우리는 이미 이재명 똘마니들이 해먹으려고 하는 몇백 조를 거의 빚으로 지는 상태에서 가니까 이재명 끌어내는 거 이건 정말 시간싸움이에요. 완전히 재정을 끝장을 내고 있습니다. 물론 경기가 침체일 때는 재정으로 돌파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재정 돌파를 하기도 안 되는 게 기업들을 다 옥죄 나가지고 기업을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놓고 돈을 뿌려버리면 이게 기업 성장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시중에 돈이 돌다가 그냥 물가나 냅다 올리고 국가 채무만 짓게 돼요. 돈을 쓰더라도 돈을 정확히 쓸 수 있는 사람이 써야 되는데 이재명 이놈은 백현동 대장동 그냥 해먹는 거밖에 모르는 놈이 돈을 쓰니까 그냥 돈 갖다 버리는 거야. 차라리 버려서 없어지면 괜찮은데 이 버려서 이게 또 물가를 폭등시킬 거라고 분명히 이놈은. 근데 다행히 지금 돈 없다고 이 차 쿠폰은 못 준다는데 또 이제 국채 백십 조 발행하면 그 돈 가지고 지가 챙기고 나머지 이제 개돼지들 좀 나눠주겠죠. 그 개돼지들 좋다고 이재명 만세하겠죠. 이 등신들. 그들이 다 갚아야 되는데 돈. 하여튼 이재명 지지한 개돼지들이 다 갚도록 헌법을 고칩시다. 헌법 고쳐서 김어준이 매부시 이런 놈들이 다 갚, 갚게 만들어. 엠비씨 이런 놈들이. 나는 이재명이가 진 빚 내가 눈에 크기더라도 나 절대 못 갚습니다. 헌법을 바꿔가지고 이재명 만세 부르는 놈들이 다 갚게 만들어요. 그나마 지금요, 이재명이가 중국에다가 싸구려 폐품 태양광 백조 원씩 사오려는 거를 미국이 지금 철통같이 막고 있어요. 태양광을 미국이 제어하는 게 트럼프의 소신도 있지만 이 태양광 시장을 완전히 중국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을 끝장내기 위해서 미국뿐이 아니라 해외에다가도 니네 중국 태양광 사면 죽어 이렇게 협박이 들어가는데 이재명이가 딱 걸려 있는 거죠 지금. 지금 이 상태에서 이재명이가 중국산 그 불량 태양광 몇십조 원씩 사는 순간에 트럼프한테 엄청난 보복, 보복이 딴 게 아니에요. 내가 볼 때 트럼프가 보복을 하려면요, 너 쓸데없이 태양광에다가 너 백조 쓸 돈 있으면 너 백조 더 내놔 이렇게 할 겁니다 아마. 그럼 이재명이는 또 국민 돈 뜯어가지고 백조 갖다 바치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트럼프는 이재명을 죽일 생각이 없고 이놈의 약점을 잡아서 완전히 뜯어먹겠다고 하니까 이거는 어찌 보면은 트럼프는 미국을 위해서 한국 돈을 뜯어가는 거고 이재명이라는 호구를 이용해서 꼬우면 니네가 이재명 날려 이거잖아요. 트럼프는 내가 왜 날리냐, 저 호구를 내가 벗겨 먹으면 되는데, 이제 이 방식 아닙니까? 지금 근데 이재명이 트럼프한테 어쨌든 케이오펀치에 맞아 죽을 뻔하다가 트럼프가 살려내서 돈 뜯어낸 거 아닙니까? 그거 한번 당한 다음에 이재명이가 약간 겁을 잔뜩 먹은 느낌이 좀 들어요. 오자마자 장동혁 만나겠다고 찾고 강자가 너무 세면 여론 나빠져. 아니 언제는 갑자기 겁먹어서 아마 점심 식사하면서 트럼프가 세게 얘기한 것 같아. 저쪽에 보수 애들 너무 세게 탄압하지 마라. 어, 다 들어오고 있다. 이런 말 한번 들은 것 같아. 지금 갑자기 겁먹고 이러고 있는데 여야 간의 갈등을 만들어 싸우는 모습을 국민이 보이면 지금까지 네가 주도했잖아. 네가 주도하고 특검도 그냥 무리한 수사 다 네가 주도한 거 아니야. 대통령 자신도 약속을 일부러 많이 하지. 그 약속이 문제가 아니라 <laughs> 무조건 해먹겠다고 달려드는 거 아니야. 어. 겁을 좀 지려 먹어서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지금 검찰청 폐지 문제도 정성호하고 뭐 정청래가 또 맞붙어 있고, 그래서 지금 이 안에서 지금 리더십이 흔들릴 수 있죠. 일본한테도 엎드려 기고 트럼프한테도 엎드려 기고 조만간에 또 시진핑한테 엎드려 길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돈은 계속 쓰는 겁니다. 겁먹고 입은 조용해지기 시작했는데 돈은 계속 쓰고 있어요. 서울대 열 개 만들겠다. 오 년간 살. 서울대 열 개 만든다고 하면 일단 첫 번째로 지금 서울대가 제정신이고 정상적인 학교입니까? 서울대가 괜찮은 학교야지 열 개를 만들 거 아니야. 내가 볼 때 서울대는 없애버려도 지금 문제가 안 될 정도로 온갖 쓰레기 학교가 됐어요. 쉽게 얘기하면 서울대가 조국 같은 놈이 교수를 했었는데 저게 제정신이겠냐고. 저기 있는 놈들이. 경쟁력도 아예 없는 거고 오직 국민 세금 빨아먹고 정치에 개입해서 해먹고 이런 놈들밖에 없잖아요. 이걸 없애야 될 판에 왜 열 개를 만드냐고. 그게 제일 문제인 거야. 서울대를 평가해보란 말이야. 서울대 그 어떤 평가를 해도요, 돈 들어가는 거에서 서울대는 없어. 효능이. 효능이 없어. 그 무능한 좌파들, 딱 조국 같은 놈들이 다 학교 장악해가지고 지들 해먹는 데 정신없는 놈들. 이거 없애버려야 돼. 난 저는 서울대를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그냥 파는 겁니다. 민영화 시켜버려. 팔아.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알아서. 이런 쓰레기 같은 데를 열 개 만들어서 또 돈을 갖다 본다. 이거 돈 해먹으려고 그러는 거죠. 해먹으려고 또 이거. 이재명 일당들 해먹으려고. 아, 근데 여론조사를 내가 빼먹었네. 뉴스토마토가 왜 중요하냐면은 완전히 찐 이재명 찬양 매체거든요. 역겨울 정도로 이재명 찬양하는 매체인데 오십 퍼센트 무너졌고요. 데드크로스 벌어졌습니다. 조국 자숙해 육십이 점 오 퍼센트. 어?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받아들일 만한 여론조사라는 거죠. 완전히 이재명에 줄 서서 어용 매체인데 긍정평가 사십팔 점 삼, 부정평가 사십팔 점 팔, 데드크로스 됐어요. 이 주 전 조사에 비해서 긍정은 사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부정은 칠 포인트 상승. 지금 이게 이십오에서 이십육 일이기 때문에 이재명의 트럼프에 기어다니는 쇼가 반영이 돼서 한 오십 대 사십오로 이재명이 잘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이 모양인데 이재명이 얼마나 털리고 하는지 알려지기 시작하면 이거 그냥 바로 무너지는 거죠. 뭐 사십 퍼센트대까지. 더군다나 또 하나 문제는 여기서 조국이랑 정청래가 끌어내렸어요. 정청래 매우 잘하고 있다 이십이 퍼센트, 매우 못하고 사십이 퍼센트. 부정평가가 두 배입니다. 두 배. 정청래에 대한 부정평가가 두 배예요. 이게 끌어내리고 있는 거예요. 정청래 얼굴 한번 나올 때마다 끌어내리고 있는 거죠. 조국 너 조심해라 육십이 퍼센트, 잘한다 삼십 퍼센트. 이것도 부정평가 절반이 넘어가요. 그 신장 시기가 내년 유월 조국과 한동훈 빅매치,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우리가 조만간에 이 조국당 쳐들어갈 건데 한동훈 특검법 만들어라. 어? 그거 왜 안 만들어? 한동훈 특검법 만든다고 그 설쳤는데 왜 못 만드는지는 내가 대충 알죠. 한동훈 특검법, 이제 한동훈 태블릿 조작이 다 들어왔는데 그거 하려면은 한동훈 특검법에 한동훈 태블릿 조작 안 들어갈 수 있겠어요? 한동훈 태블릿 조작에 걸리는 순간에 조국 이놈도 같이 걸리기 때문에 한동훈 특검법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특검법도 못하는 놈들이 뭘 조국하고 한동훈 대결이야. 우리가 조국당에 쳐들어가서 집회하면서 한동훈 특검 하나 걸었는데 한동훈 특검법 못한다? 조국당 없애버려야죠. 이건 사기꾼들이잖아, 사기꾼들. 그러니까 조국이랑 정청래를 쌍으로 두고 있는 이재명이는 쌍끌이로 끌려, 이재명 자체도 박살내고 있는데 이 두 놈이 양쪽에서 끌고 내려가는 겁니다. 추석 전후로는 저는 삼십 퍼센트 무너진다 봅니다. 특히 이제 뭐 한미 관계에 사기친 게 드러나면요, 추석 전에 삼십 퍼센트 무너지면 그때부터 거의 탄핵각으로 가는 거죠. 물론 민주당이 다수기 때문에 탄핵보다는 저는 지금 장동혁 대표가 빨리 백팔 명의 의원직 사퇴서를 받아가지고 국민들에게 조기 총선 얘기해야 됩니다. 특히 지금 어떤 경우든 아마 이재명보다는 조국이랑 정청래에 대한 혐오감이 훨씬 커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지지율이 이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조국과 정청래에 대한 혐오가 구십 퍼센트가 커질 거거든. 그럼 일단 이재명은 놔둔다 그랬을 때 조국 정청래 세력을 끝장내겠다 해가지고 조기 총선 요구해버리면 국민들이 환호할 거예요. 그러면 그걸로 삼분의 일을 먹어서 이재명 정리하면 됩니다. 빠르면 뭐 올해 안에도 가능할 수도 있어요. 빠르면. 태블릿 피씨가 빨리 공식화되고 국힘당이 빨리 진실 기반의 세력으로 개편됐을 때 그럼 빨리 되는 거죠.